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는데요. 일산 주엽역의 365 자주치과에 나와 있습니다. 젊은 의사 선생님이신데요. 치과 의사와 환자 간의 소통과 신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선생님이십니다. 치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5월 1일 근로자의 날인데요. 여기는 365 치과입니다. 그래서 365일 동안 쉬지 않고 우리 환자들을 위해서 치료를 해주시는 곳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는 일산에서 태어나셨다고요?
아, 예, 저 일산에서 초중고 다 나왔습니다.
어머머, 그러셨구나. 선생님은 일산에서 태어나서 일산에서 자라나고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유명하시고 핫하신 <laughs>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진료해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이 너무 미남이시죠? 너무 젊으신 거 있죠? 오. 네, 온 김에 치료하고 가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자연 치아를 유지하는 데 신경 써주시는 선생님이십니다. 바이바이.